평생을 바쳐 모은 내 피 같은 돈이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휴지 조각이 된다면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나요? 상상만 해도 눈앞이 캄캄해지고 손발이 떨리는 일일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매우 불안정한 경제의 한복판을 지나고 있습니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원화 가치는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 시중은행들마저 흔들린다는 흉흉한 소문이 들려오면 밤잠을 이룰 수 없는 게 당연합니다. 결론부터 아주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대한민국에서 내 돈을 마지막까지 단돈 일 원까지 끝까지 지켜줄 수 있는 진짜 금고는 바로 우체국뿐입니다. 국가가 법으로 원금과 이자 전액을 보장하는 유일한 곳이기 때문이죠. 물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올랐지만 그 너머에 숨겨진 차가운 진실과 절차의 복잡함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금융권의 불안 속에서 내 소중한 자산을 지켜줄 마지막 피난처가 어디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금과 달러, 미국 국채라는 안전벨트를 지금 당장 매야 하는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아주 깊고 디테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시니어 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발로 뛰어온 경제 전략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어디에 투자해서 돈을 벌라는 뻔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통째로 걸린 노후 자금을 어떻게 하면 철통같이 방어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생존 전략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신다면 이천이십육 년의 혼란스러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자산의 이중 방어막을 구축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내용이 꽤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남은 인생이 전부 걸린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모은 재산을 지키는 일에 이 정도 시간도 투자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험이 될 거예요. 자극적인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공적인 보장 제도와 거시적인 자산 배분이라는 진짜 가치 있는 정보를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해당 주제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현미경처럼 들여다봐야 할 대목은 바로 예금자 보호 제도의 역사적인 변화와 그 속에 숨겨진 실질적인 한계입니다. 많은 분이 이미 소식을 들어서 알고 계시겠지만 대한민국은 아주 오랫동안 일 인당 오천만 원이라는 낮은 보호 한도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사 년 말에 여야 합의를 거쳐 실제 시스템 정비와 법적 효력이 발생하며 본격적으로 일억 원 상향 제도가 시행된 시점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입니다.
이십여 년 동안 멈춰있던 숫자가 드디어 움직인 것이죠. 시중은행 같은 제일금융권에 돈을 넣어두면 이제 한 사람당 해당 금융기관별로 원금과 이자를 합쳐 일억 원까지는 법적으로 보호를 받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안정감이 두 배로 늘어난 것 같아 마음이 놓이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와 진실이 있습니다. 일억 원까지 보호해 준다는 말이 그 즉시 내 돈을 현금으로 찾아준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만약 어떤 은행이 파산 절차에 들어가게 되면 예금보험공사가 그 자산을 정리하고 보험금을 지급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당장 생활비가 급한데 내 돈 일억 원이 묶여서 몇 달 동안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 자체로 시니어 분들에게는 엄청난 재난이 됩니다. 또한 이 일억 원이라는 한도는 원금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자까지 합산한 금액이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은행이 망해도 국가가 다 알아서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예금보험공사의 기금은 무한정이 아닙니다. 대형 은행 여러 곳이 동시에 흔들리는 미증유의 사태가 발생하면 그 지급 순서나 시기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과거 저축은행 사태 때 내 돈을 찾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고 몇 년을 마음고생하셨던 분들의 눈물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도가 있다는 것과 내 주머니에 당장 돈이 들어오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 위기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를 덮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퇴직금 일억 원을 정기예금에 넣어두셨던 박 씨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박 씨 어르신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이후 법이 바뀌어 일억 원까지 보호된다는 소식을 듣고 안심하며 한 금융기관에 일억 원을 꽉 채워 넣어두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박 씨 어르신이 이용한 곳이 저축은행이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저축은행은 제일금융권이 아니라 제이금융권에 해당한다는 점입니다. 제일금융권보다 높은 이자율을 주는 대신 위험이 닥쳤을 때 건전성 문제가 더 크게 부각될 수 있죠. 만약 그 은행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일억 원의 원금에 그동안 붙은 이자 몇백만 원을 더하면 총액이 일억 원을 훌쩍 넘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일억 원을 초과하는 그 몇백만 원의 이자는 보호받지 못하고 공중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박 씨 어르신은 나중에 이 사실을 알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박 씨 어르신이 떨리는 목소리로 저에게 질문했습니다. 이자 몇 푼 더 받으려다 원금까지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말인가요? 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국 일억 원을 꽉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자 발생분까지 고려해서 약 구천만 원 수준으로 나누어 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질문. 일억 원까지 보호가 된다면 이제 우체국은 갈 필요가 없는 것 아닌가요? 일반 은행도 일억 원이면 충분해 보이는데 말이죠. 하지만 우체국의 존재 가치는 단순히 한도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우체국 예금 보험에 관한 법률 제사조를 보면 대한민국 정부가 모든 예금의 지급을 책임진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전액입니다. 일억 원이든 십억 원이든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무제한으로 보장한다는 뜻이죠. 이천이십육 년 현재처럼 세계 경제가 한치 앞을 볼 수 없을 때는 일억 원이라는 울타리조차 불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체국은 그 어떤 은행도 줄 수 없는 절대적인 심리적 요새가 되어줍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정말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대상은 바로 우리 생활과 가장 밀접한 농협입니다. 이제는 많은 분이 헷갈려 하시는 농협과 상호금융의 구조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니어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곳 중 하나가 바로 농협입니다. 그런데 농협은 다 같은 농협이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뼈에 새겨야 합니다. 간판에 농협은행이라고 적힌 곳은 제일금융권으로 일반 시중은행과 똑같이 예금보험공사가 보호주체가 됩니다. 반면 동네 곳곳에 있는 지역 단위 농협은 각각이 독립된 법인입니다. 주인이 다 다르다는 뜻이에요. 이들은 예금보험공사가 아니라 농협중앙회 내부에 설치된 상호금융 예금자 보호기금을 통해 자산을 보호받습니다. 다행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법 개정 시행과 함께 신협 새마을금고 그리고 지역 농협 같은 상호금융권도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똑같이 상향되었습니다. 따라서 제도적인 보호 수준 자체는 시중은행과 동일해졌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차이는 위기 대응 능력에 있습니다. 지역 농협은 해당 지역의 부동산 경기나 건설 현장에 빌려준 대출의 건전성에 따라 기초 체력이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지역 농협은 아주 튼튼하지만 어떤 곳은 부실 대출로 인해 휘청거릴 수도 있습니다. 상호금융기금이 일억 원을 보장해 준다고 해도 그 재원이 바닥나거나 지급 과정에서 잡음이 생길 위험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지역 농협에 평생 모은 농사 자금 삼억 원을 넣어두셨던 이 씨 어르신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씨 어르신은 동네 농협 직원이 가족 같아서 믿고 모든 돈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그 농협이 무리하게 건설 현장에 돈을 빌려줬다가 회수를 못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이 씨 어르신은 밤마다 내 돈이 무사할까 하는 생각에 잠을 설쳤습니다. 제가 어르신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강조한 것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원칙이었습니다. 한 조합당 일억 원까지 보호되니 나머지 이억 원은 다른 튼튼한 시중은행이나 국가가 보장하는 우체국으로 나누어 옮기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이 씨 어르신이 짐을 챙기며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평생 거래한 곳인데 설마 나라가 가만히 있겠어? 저는 냉정하게 대답해 드렸습니다. 법적으로 보호받는 한도는 냉정하게 일억 원까지라고 말이죠. 결국 이 씨 어르신은 자산을 세 곳으로 분산했고 그제야 비로소 발을 뻗고 주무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농협 통장은 지금 안전할까요? 여러분이 한눈에 내 돈의 위치를 파악하실 수 있도록 금융기관별 예금 현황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체국은 대한민국 정부가 직접 보호주체가 되며 한도 없이 전액 보장합니다. 제일금융권인 일반은행과 농협은행은 예금보험공사가 일 인당 일억 원까지 보호합니다. 그리고 지역 농협이나 신협 새마을금고 같은 상호금융권과 제이금융권인 저축은행 역시 각 중앙의 기금이나 예금보험공사를 통해 일 인당 일억 원까지 보호합니다. 이 모든 상향된 일억 원의 기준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전 금융권에 본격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이 구조를 정확히 아는 것이 자산 방어의 첫 단추입니다. 스텝 일. 지금 당장 여러분의 통장을 모두 꺼내서 은행 이름 뒤에 은행이라는 글자가 붙어 있는지 아니면 그냥 지역 이름과 농협만 있는지 확인하세요. 스텝 이. 통장별 잔액을 확인하고 원금과 이자의 합계가 구천만 원을 넘는다면 즉시 다른 금융기관으로 자산을 분산하는 계획을 세우세요. 스텝 삼. 이때 분산할 곳 중 한 곳은 반드시 국가가 전액 보장하는 우체국을 포함하는 것이 자산 방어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질문. 우체국은 이자가 너무 낮아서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 것 아닌가요? 돈을 지키려다 오히려 가치가 깎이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은 매우 날카롭고 중요한 지적입니다. 사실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무서운 적은 은행 파산보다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입니다. 내가 우체국에 일억 원을 아주 안전하게 모셔뒀다고 해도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이 이만 원이 되고 버스비가 오천 원이 된다면 내 일억 원의 힘은 예전의 절반도 안 되게 됩니다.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목적이지만 동시에 그 돈의 구매력을 지키는 것도 시니어 경제학의 핵심 과제입니다. 과연 내 돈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더 해야 할까요? 그래서 우리는 원화라는 바구니에서 벗어나 글로벌 시장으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그 첫 번째 대안이 바로 금입니다. 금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가치가 영이 된 적이 없는 유일한 자산입니다. 전쟁이 나고 국가가 사라져도 금은 그 자체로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처럼 종이돈의 가치가 의심받는 시기에는 금의 존재감이 더욱 빛납니다. 하지만 시니어 분들이 금을 사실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금은방에서 실물 금괴나 장신구를 사는 것입니다. 실물금은 살 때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세를 내야 하고 팔 때는 또 수수료가 나갑니다. 보관하다가 잃어버릴까봐 걱정하는 스트레스는 덤이죠. 저는 대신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금 시장이나 은행의 금 통장을 추천합니다. 한국거래소 금 시장은 국가가 공인한 곳으로 매매 차익에 대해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이런 방식은 실물금을 직접 들고 있지 않아도 금값의 변동에 따라 내 자산 가치가 정확히 연동됩니다. 부가가치세 부담도 없고 원할 때 언제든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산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금으로 채워두면 경제 위기가 와서 원화 가치가 폭락할 때 금값이 올라가면서 내 전체 자산을 든든하게 방어해 줍니다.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금송아지 하나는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그 지혜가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장 과학적인 투자법이 된 셈입니다. 한 자산가 어르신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금 한 덩이 가지고 있으니 세상이 뒤집어져도 밥은 안 굶겠네. 이 말씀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태도입니다. 금 통장 하나로 여러분의 미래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반드시 준비해야 할 안전벨트는 바로 달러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돈이 무엇인가요? 바로 미국 달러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비상벨이 울리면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달러 가치는 반대로 솟구칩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 천육백 원을 넘어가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내가 원화로만 돈을 가지고 있다면 앉아서 재산을 뺏기는 꼴이 됩니다. 하지만 내 자산의 일부를 달러로 바꾸어 두었다면 환율이 오를수록 내 자산의 가치는 오히려 늘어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단순한 달러 예금을 넘어 미국 국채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미국 국채는 미국 정부가 돈을 빌리며 주는 증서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채권으로 불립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원금과 이자를 지급합니다. 시니어 분들이 왜 한국 국채보다 미국 국채에 더 뜨거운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그것은 한국 국채는 결국 원화 자산이지만 미국 국채는 강력한 달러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안정적인 이자가 매달 혹은 매분기 꼬박꼬박 들어오면서 동시에 달러 가치 상승에 따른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완벽한 이중 방어막이 되는 것이죠. 게다가 개인 투자자의 경우 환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미국 국채도 투자 상품이라는 점입니다. 미국 국채라고 해서 무조건 원금이 백 퍼센트 보장된다고 믿는 것은 위험합니다. 여기서 질문. 미국 국채는 왜 위험할 수 있다는 건가요? 국가가 보장한다면서요? 미국 국채는 신용 위험, 즉 미국이 돈을 안 갚을 위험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가격 위험과 환율 위험이 있습니다. 채권은 시장 금리가 오르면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만약 내가 국채를 샀는데 미국의 기준 금리가 갑자기 더 오른다면 내가 가진 채권의 가격은 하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달러로 투자하기 때문에 나중에 돈을 찾을 때 환율이 내가 샀을 때보다 낮아져 있다면 원화로 환전했을 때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미국 국채가 최고라더니 왜 내 통장은 파란불인지 당황하시는 분들은 대개 이 금리와 환율의 움직임을 간과하신 경우입니다. 따라서 미국 국채에 투자할 때는 한꺼번에 큰 돈을 넣기보다 조금씩 나누어 사는 분할 매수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만기까지 보유할 생각으로 여유 자금을 넣어야 합니다. 중간에 돈을 빼야 하는 상황이 오면 가격 하락의 직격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이죠. 달러와 미국 국채는 수익을 내기 위한 수단이라기보다 대한민국이라는 배가 흔들릴 때 나를 지탱해 줄 닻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닻은 배가 정박할 때 필요한 것이지 배를 빨리 가게 하는 엔진이 아닙니다. 이 엔진과 닻의 비율을 이해하신다면 여러분의 자산은 이미 절반 이상 안전하게 지켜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세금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번다는 표현에만 익숙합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은 돈을 지키는 능력이고 그 지키는 능력의 핵심은 바로 세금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 상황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유혹과 공포를 던질 겁니다. 세금을 다 떼고 나면 남는 게 없다는 한탄이 절로 나올 수도 있죠. 시니어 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화려한 수익률이 아니라 세금 폭탄을 피하면서 밤에 잠을 편히 잘 수 있는 마음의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어디서 올까요? 바로 투명하고 확실한 정보에서 옵니다. 내가 가진 돈이 어디에 있고 누가 지켜주며 어떤 법에 의해 보장받는지 정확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된 일억 원 상향 제도를 최대한 활용하되 그 빈틈을 우체국의 전액 보장 제도로 메우고 다시 그 위에 달러와 금이라는 글로벌 방패를 얻는 것. 이것이 제가 십오 년 동안 수많은 자산가를 만나며 정립한 시니어 자산 방어의 완결판입니다. 많은 어르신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우고 자산을 옮기나 그냥 두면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경제는 결코 어떻게든 되지 않습니다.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 경제 위기는 가혹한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반면 철저히 대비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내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 여러분의 식탁 풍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자산 배분을 하면 세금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국가에 너무 많이 뺏기는 건 아닐까요? 세금 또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체국 예금이나 시중은행의 이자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 소득세가 붙습니다. 이는 달러 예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금 투자의 경우 방식에 따라 세금이 다릅니다. 한국거래소 금 시장을 이용하면 매매 차익에 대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매우 유리합니다. 미국 국채의 경우 매달 받는 이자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만 환율 상승으로 얻은 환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인 경우가 많아 자산가들이 선호하는 것이죠. 세금까지 고려한 치밀한 계획이 여러분의 실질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 우리가 흔히 잊고 지내는 또 다른 위험은 바로 은행의 건전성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은행의 이름을 보는 것보다 그 은행의 성적표를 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고정이자 여신 비율이라는 어려운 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은행이 빌려준 돈 중에서 돌려받기 힘든 돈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그 은행은 속으로 곪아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니어 분들이 이런 복잡한 숫자를 매일 들여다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내가 거래하는 은행이 지역에서 어떤 평판을 받는지, 최근에 뉴스에 자주 오르내리지는 않는지 정도는 귀를 열어두셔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집 앞 은행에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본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때 가서야 내 돈을 옮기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진정한 자산가는 모두가 안심할 때 위기를 준비하고 모두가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차분하게 계획을 실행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지혜로운 자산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평생을 바쳐 모은 그 돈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땀과 눈물 그리고 가족을 향한 사랑의 결정체라는 것을 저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구체적인 실행 가이드로 내용을 더 깊게 확장해 보겠습니다. 막연하게 옮겨야지라고 생각만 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의 통장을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 스텝 일. 현재 내가 거래하는 모든 금융기관의 리스트를 작성하세요. 시중은행, 저축은행, 상호금융, 우체국까지 빠짐없이 적어야 합니다. 스텝 이. 각 기관별로 잔액을 확인하고 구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이 있다면 이를 우선적으로 옮길 대상으로 분류하세요. 스텝 삼. 우체국 창구를 방문해서 예금 상품을 상담받으세요. 이때 인터넷 뱅킹이 서툰 분들은 통장 실물을 발행받아 직접 관리하시는 것이 가장 마음 편한 방법입니다. 스텝 사. 증권사 계좌를 하나 개설하세요. 달러를 사고 금을 사는 것은 이제 증권사 앱을 통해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한번 해보면 정말 별거 아니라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질문. 달러와 금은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적당한가요? 내 재산의 절반을 다 바꿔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자산 배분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결국 한국에서 원화를 쓰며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전체 자산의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안전한 원화 자산, 즉 우체국 예금이나 튼튼한 은행 예금으로 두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금과 달러, 미국 국채로 나누어 담는 것이 가장 표준적이고 안전한 비율입니다. 이 정도만 되어도 어떤 경제 위기가 와도 밥을 굶거나 길바닥에 나앉는 일은 결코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나눈 이 긴 여정은 결국 한 단어로 요약됩니다. 바로 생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는 정글과 같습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돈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국가가 보장하는 한도와 우체국의 특별한 지위 그리고 글로벌 자산의 힘을 빌려 여러분만의 성벽을 쌓으세요. 그 성벽이 높고 단단할수록 여러분의 노후는 더 평온하고 찬란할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이 자식들에게 돈을 물려줄 걱정부터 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본 가장 훌륭한 유산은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자립하여 건강하고 평온하게 노후를 보내시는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것이 곧 자식들을 돕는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든든하게 서 계실 때 자식들도 자기 삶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성껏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된 일억 원 예금자 보호 한도를 금융기관별로 꼼꼼히 체크하여 자산을 구천만 원 단위로 분산하세요. 둘째, 농협은행과 지역 농협의 차이를 명확히 인지하고 절대적인 안전을 원한다면 국가가 전액 보장하는 우체국을 자산의 뿌리로 삼으세요. 셋째, 원화가치 하락과 물가 상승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을 막기 위해 자산의 일부를 금과 달러, 미국 국채로 나누어 강력한 이중 방어막을 구축하세요. 지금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강력한 액션 가이드를 드릴게요. 지금 즉시 여러분의 식탁 위에 모든 통장을 꺼내놓고 각 은행별로 예치된 금액이 얼마인지 적어보세요. 특히 이자가 붙어 일억 원을 넘어가고 있는 통장이 있다면 내일 당장 우체국이나 다른 튼튼한 시중은행으로 그 초과분을 옮기는 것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행동하는 것만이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투자와 자산 이동 전에는 반드시 해당 금융기관의 최신 공시와 본인의 재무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길 권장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상품을 팔기 위한 광고가 아닙니다. 평생 고생해서 일궈온 여러분의 자산이 한순간의 실수나 무지로 인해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의 불안을 확신으로, 걱정을 안심으로 바꿔놓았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노후를 지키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증여와 상속 세금을 단돈 일 원이라도 아낄 수 있는 합법적이고 영리한 방법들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우체국 보험과 일반 보험의 상속 처리 차이점에 대해서도 상세히 준비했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평온한 노후를 위해 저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발로 뛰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시대 시니어 경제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